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엔 플롯 중심의 이야기와 캐릭터 중심의 이야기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양들의 침묵을 이야기하다 말았었는데요. 오늘은 양들의 침묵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들의 침묵에서처럼 미스테리 스릴러 장르의 영화는, 특히나 연쇄살인범을 다루는 영화는 의뢰 영화의 첫 장면을 연쇄살인범에 의해 벌어지는 살인사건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아주 매력적인 젊은 여성이 연쇄살인마에 납치되어 잔인하게 살해당하는 장면부터 말이죠. 제가 시나리오를 쓴 한석규와 심은하가 나온 미스테리 스릴러 계열 영화 Tell Me Something도 연쇄살인마의 살인 장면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되죠. 하지만 양들의 침묵은 미스테리 스릴러 장르 계열의 영화로선 보기 드물게 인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FBI 아카데미 연수생인 스탈링 요원의 훈련 모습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어 젊은 여성 FBI 요원인 스탈링을 통해 비로소 연쇄살인 사건의 모습이 보여지는 다소 독특한 이야기 구조를 가진 영화입니다. 그러나 뭐니뭐니 해도 이 영화의 압권은 바로 한니발 박사와 스탈링 요원의 첫 번째 만남입니다. 희대의 살인마인 한니발 박사에게 또 다른 살인마를 잡기 위해 조언을 들으러 가는 스탈링 요원. 그것도 정신병원 지하 감옥에 갇힌 그를 만나기 위해 수도 없이 많은 철창의 문을 열고 들어가 드디어 만나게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등을 진 채 서 있던 한니발이 천천히 돌아봅니다. 그때야 비로소 이 스토리에, 영화 양들의 침묵의 실질적인 주인공인 닥터 한니발, 한니발 박사가 보여지는 것이지요. 한니발 박사의 신비함을 영상으로서 최대한 증폭시킨 것입니다. Tell Me Something을 쓸 때 이 효과를 그대로 써먹으려고 노력했었습니다. 심은하의 등장을 늦추면서 한석규와의 첫 만남에 최대한 임팩트를 주려고 했던 것이지요.